아, 저 신천에서 만났는데, 일단 첫인상이 지금하고 똑같이 이뻤고, 되게 귀여웠어요. 저는 이제 동갑인 줄 알고 만났는데, 한살어렸고 그때는 뭔가 착하다는 생각은 못했는데, 지금 만나니까 너무 성품이 착하고 진중해서. 좋았어요 좀... 생 동안 보락을 함께할 부부가 되기를 굳게 맹세하였습니다. 이에 오늘의 이 결혼이 원만하게 이루어졌음을 엄숙히 선언합니다. 2022년 6월 11일 가족 대표 송기호 축하한다 해서. 항상 그대의 말에 귀 기울이고 그대에게 사랑한다는 표현을 아끼지 않을 것입니다 언제나 곁에서 서로의 쉴 곳이 되어주겠습니다 신랑 송준성 우리의 아름다운 과거, 행복한 현재, 눈부신 미래의 주인공이 될 것입니다 신부 박 l Beauty day and night, and you make anywhere feel like home. Home is where we live, it's living by your side. Oh, and I can't imagine any other. y o 사소한 것이라도 서로 상의하며 배려하고 존중해 준다는 언제나 사랑이 넘치는 화목한 부부가 될수 있을 거라 생각했다. 지금까지 두 사람이 서로 아끼고 사랑하는 모습을 보니 한없이 기쁘고 가슴이 벅차구나. 소통하면서 잘 살기 바란다. 항상 예쁘게 살기 바래. 서로잘 맞춰 가면서 행복하게 잘...